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채널입니다. 네, 오늘 저는 대구 수성구 만촌 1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앞에 보이시는 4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네, 오늘 매물 위치 보시면은 만촌 1동이고요. 메트로팔레스 5단지, 3단지 옆에 화랑공원 옆쪽으로 해서 수성도서관 쪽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구중앙초등학교와 또 대구 동부중학교 주변에 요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매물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8m 도로를 물고 있는데요. 이렇게 통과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건물 전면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네, 보시면 한눈에 이렇게 동네에서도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여기 4m 북도로인데 졸로 내려가게 되면은 수성도서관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쪽으로 또 이렇게 통과 도로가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 8m 그리고 북 4m 도로를 물고 있고요. 저렇게 내려가면 바로 수성도서관이 보입니다. 그리고 대지 평수는 지금 약 65.2평이고 건평은 약 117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2013년 5월 8일입니다. 네, 오늘 매물은 주차는 공부상 7대 가능한데요. 보시면은 여기 골목 쪽으로 해서 또 주차를 조금 더 또 옆쪽에도 넉넉하게 되실 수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앞쪽에 입구고요. 보시면은 옆에 되어 있고 밑에 바닥에는 칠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 CCTV 보이고 있고 위쪽에는 이렇게 이게 2013년식인데 뭐 관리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CCTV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되어 있네요. 지금 이 화면만 해도 3개가 보이고 있고요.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구 수는 총 8가구 들어가 있는데요. 원룸이랑 3룸, 주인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이렇게 창고 보이고 있고요. 계단실, 네, 여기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CCTV 있고, 네, 창문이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지금 원룸 2개, 3룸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오늘 매물도 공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육안으로 보셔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2층도 원룸 2개, 3룸 하나 공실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똑같이 이렇게 창문이 있고요. 보시면은 뭐 깨진 거나 터진 곳 없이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4층이고요. 4층에는 원룸 하나, 주인 세대 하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 3개, 욕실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앞에 보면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 네, 옥상이고요. 보면은 이렇게 우물천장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메트로팔레스 단지들 보이고 있고요. 중앙초등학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지금 대지 평수가 65.2평인데 매매가가 8억이 나와 있습니다. 평당가가 현재 1226만원으로 수성구에서는 아무래도 연식 대비 가장 저렴하게 지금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세 받으시기에 처음으로 매수하시기에도 좋고, 주변에 보시면은 주택이 많다 보니까 공실 없이 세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건물 매매 내역 보시면은 매매가 8억이고요. 현재 융자는 1억 1,600, 그리고 보증금은 1억 9,200 해서 인수가는 4억 9,200만 원입니다. 요거는 주인 세대 거주하실 시 예상 금액이고요. 주인 세대를 세를 놓게 되면 인수가는 조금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세나 월세를 이렇게 다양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월 수입이 241만 원 들어오고 있고요. 은행 이율 4.5% 했을 때 현재 198만 원 나오는 4.8% 수익률 매물입니다. 네, 오늘은 수성구 만촌 1동에 있는 지금 현재 평당 금액 1226만원 4층 다가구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정확하게 신용 있게 상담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대구부동산 채채채채채채 채널.